매스컴에 뭐 맛없다고 떴는데 왜 그게 또 참 신기하네. 그 사람들이 뭐 그렇게 촬영을 해서 그렇지.
그렇게 했으니까 뭐.
전에 사장님이 명성이 있는 제과점이야 이게.
아, 이제? 아, 너무 피곤해. 이제 일어나자. 잠깐만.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화제의 장소인 영양군, 예, 바로 영양군에 놀러왔습니다. 어제 밤에 출발해서 거의 한 4시간 달려가지고 새벽 4시 넘어서 도착했어요. 그나저나 오늘은 독립이랑 같이 왔는데 내가 얘를 목욕시키고 왔거든. 근데 원래 목욕시키면 그 당일날은 털이 엄청 많이 빠지거든요. 지금 차 장난 아니야. 난리 났어. 차가 아니라 내 옷도 장난이 아니야. 이거 봐, 지금 벌써 털 막, 어우, 다 털이야. 나봐, 이거 봐. 저 뒤에 차선 더 심해. 야, 너 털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이 새끼야? 응? 어쨌든 이제 동네를 좀 돌아다녀 볼까 하는데 사실 아침밥을 먹기 위해 식당 앞에 있습니다. 네, 바로 저 식당. 일단은 저곳에 가서 아침밥을 먹고 이제 오늘 일정을 시작해 볼 거예요. 아우, 털 미치겠네 진짜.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이곳에 온 이유는 영양군이 TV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찾아봤어. 영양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어요. 어떤 역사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동네인지 제가 공부를 좀 해봤더니 사실 영양군이 그 애견 사업을 요즘 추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나라에 4군데밖에 안 되는 반려견 동반 자연휴양림도 갖고 있고, 그리고 영양군 자체에서 운영하는 애견운동장, 유기견 보호소 이런 장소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것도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이 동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관광하러 한번 와봤습니다. 어쨌든 자꾸 입에 털이 들어가니까 마트부터 한번 빨리 갔다 올게요. 아, 마트에 가서 돌돌이 좀 사와야겠어. 동이 있어. 기다려봐. 잠깐만. 아이고 씨, 어우 내 차. 아우 진짜. 아 진짜 씨. 어우. 아우. 야야야야. 기다려. 동네 기다려. 어우 털. 이렇게 좀 이따 여기 식당에서 밥을 먹고 저기서 햄버거를 사가지고 이동을 해보자고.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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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동네 개들이 난리가 났네. <laughs> 동네 보고 난리가 났어. 어제 보니까 이쪽에 공원이 하나 있더라고. 산책도 좀 하고. 오늘 날씨 좋다. 구름이 많이 껴서 그렇지.
하나, 둘, 셋, 으쌰. 제가 다 있어. 기다리고 있어, 잠깐. 네, 일정을 짜왔어. 영양에 서석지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강아지랑 같이 갈 수 있는 한옥 컨셉의 애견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방문해 볼까 합니다. 밥을 먹고 커피를 한 잔 딱 이렇게 하고 이제 영양에만 있는 그런 장소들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배고프다. 밥부터 먹자. 독립아, 좀만 기다리고 있어. 밥 먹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 금방 올게. 아주 마시고 올게. 3분, 솔직히 5분만 줘. 5분만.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오늘 식사 되나요, 지금? 몇 시쯤에 갈까요? 점심부터? 아, 네. 점심 식사하러 올게요. 아침 식사 안 하시는구나. 햄버거 사서 점심 먹으러 올게요. 배고파 미치겠네. 너 왜 이렇게 나한테 잔뜩 화가 났냐요? 거의 날 잡아먹을라 해, 저 친구는. 가자, 밥 먹으러. 아침은 햄버거다. 메뉴 변경. 원래 계획대로 안 되는 게 여행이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게 여행이죠. 안녕하세요. 햄버거빵 나온 게 없나 아직? 햄버거빵 나온 게 없어요 아직?
좀 회복을 한 12시쯤 돼야 예.
12시인데 해야 돼요? 아, 그럼 대충 뭐 하나 요깃거리 해야겠다.
멀리서 오세요.
네.
어디세요?
고양시에서 왔어요.
어?
고양시.
고양시요.
네, 거의 북쪽에서 남쪽까지 왔죠. 또 이제
좋은 동네에서 오셨네.
계좌이체로 해드릴게요.
예, 2,500원 있어.
지갑 차에 놓고 왔네. <laughs> 네네. 저희 가족들이 빵집 해가지고, 네, 저희 친척들도 다 빵집 해요.
아, 그래요? 어.
친척형이랑 삼촌이랑. 그래서 또 빵집에 대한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 뭐 하는 게요?
네?
저 선생님 뭐 하는 게요?
아, 저요?
어.
저는 이제 유튜버를 하는데.
아, 나도 요 고객인데, 내가, 뭐 이렇게 해야 되노?
아, <laughs> 네.
뭐 이렇게 해야 되노?
아, 구독이요? 감사합니다. 루시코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만 혹시.
아이스 한 잔 줘.
네. 아, 아침에 오면 또 실내인데 이게 빵 구우셔야 되는데. <laughs>
진짜 빵집 어디 다 하시는 게요? 다 댕기.
저희 친척분들은 인제에서도 하시고, 한 분은 저희 친척형이 그거 물려받았고 2대째. 그리고 충주에도 계시고 부천에서도 계시고, 온 가족이 다 빵집 합니다. <laughs>
빵집 괜찮게 잘 돼요, 진짜요.
아, 힘들죠. 거기는
아, 일찍 오셨네. 안 그래도 아침에 두 손님 먹고 세 번째 손님인데, 어제는 부산에서 왔다가 그 사람도 없어가지고 그래갖고.
요즘 매출 좀 올랐어요?
매출은 크게 크게 그냥 없고 햄버거만 조금 나가지. 매스컴에 뭐 맛없다고 떴는데 왜 그게 또 참 신기하네.
근데 맛 없는 게 아니라 저희 가족들도 다 그렇게 만드니까 똑같이 맛을 알아요. 저는 이미 이거 맛없는 게 아닌데 왜 그렇게 표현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그 사람들이 뭐 그렇게 촬영을 해서 그렇지.
그렇게 했으니까 뭐 그런 건데, 이 빵집만의 맛이 있는 건데 그거를 존중을 해줘야지. 이 친구들이 잘못한 거죠, 그거는. 지역 간의 맛이 있잖아요, 또.
전에 사장님이 명성이 있는 제과점이에요, 이게.
아, 근데 그거를 한 방에 무너뜨려 버린 건데 그러면 <laughs> 그 문제 아니에요 그거는?
이 아니, 나는 좀 안 입고 이제는 나도 이제는 하기 싫고 전에 사장님이 진짜 열정적으로 했더니.
아이, 그러셔도 저는 모든 제빵 하시는 분들, 제과 하시는 분들 모두 저는 리스펙합니다. 그 고생을 알아가지고 4, 8시 나와서 가마부터 열받게 하고 막 그러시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따 또 올게요.
네, 그러세요.
햄버거 12시쯤.
예, 그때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너는.
사장님이 정말 좋으시네요. 어제 부산에서도 오고 저기 이곳저곳에도 왔대요. 이따 12시에 햄버거 나온다니까 12시에 다시 오고 여기 명보제과 한번 꼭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말해서 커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커피. 약간 대중적인 커피야. 맛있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중요한 거는 햄버거도 12시고 저 뭐야 백반집도 12시니까 계획이 틀어졌다. 어디부터 가야 되냐 이거. 계획이 완전 틀어졌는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많이 만들어 주셨던 거. 네, 이거 먹을게요. 야야야야야. 야야 털, 아우 커피 털 막 들어간다. 털메리카노다 털메리카노. 우리 밥 줄게. 있어봐 잠깐. 털지마 털지마. 잠깐 대화에서도 이제 좀 정이 느껴지시네요. 이게 솔직히 외지인 분들이 오면 좀 경계하실 수 있고 그런데 전혀 그런 거 없고 굉장히 친절하세요. 야, 가만히 좀 있어봐라. 어제 부산에서도 오시고 하셨다니까 장사 잘 되셔서 돈 많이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가만히 좀 있어봐 제발. 밥 줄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친척들도 다 빵집을 하세요. 근데 이제 엄청 시골에서 하시거든요. 그런 자그마한 동네에서 빵집을 하는데 아까 전에 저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시골 동네에서 빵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힘든 일인데 그분들은 엄청난 자긍심과 프라이드를 갖고 솔직히 일을 하시거든요. 그분들은 거기에 평생을 다 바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제 친척형만 봐도 지역사회를 위해서 좀 운영하는 게 좀 솔직히 있어요. 왜냐면 그 동네에 그 빵집이 없으면 빵을 아무 데서도 못 먹어. 거기서 한 25km 떨어진 캠핑장에 제가 간 적이 있거든요, 옛날에 루시랑. 거기 사장님도 저희 친척형네 빵집까지 가서 빵을 사 먹어요. 왜냐면 빵집이 하나니까. 그래서 거기에 빵집이 있어서 되게 고맙다, 자기 거기 되게 자주 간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하여튼 아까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런 제과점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은 자긍심을 엄청 갖고 일을 하십니다. 근데 그런 자긍심, 이 장인정신을 좀 희화시키는 건 좀 선 넘었죠. 저는 그들의 고충을 100번 알아요, 100번. 저희 큰아빠, 친척형, 친척 누나 다 베이커리 쪽, 제과 쪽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온몸에 화상 자국이에요, 온몸에. 빵 만드느라. 근데 이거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합이지, 이거는. 야, 하지마. 저희 아버지도 한 17살인가? 20살인가? 언제지? 한 그때쯤? 아, 18살? 19? 저희 아버지도 그때쯤부터 제과 제빵을 하셨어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온 가족이 빵집을 다 경력이 대부분 20년 이상은 제과제빵을 하셨던 분들이라 제 컨텐츠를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아버지가 막 꽈배기 만드는 장면도 있고 그래요. 사실 지금 제가 다이어트 하고 있었잖아요. 6kg 정도 빠졌는데 허리도 한 2인치 조금 넘게 줄었어요. 2.5인치 정도 줄었는데 오랜만에 입 터지네 또. 아, 왜 이렇게 맛있냐. 너도 밥 먹어 빨리. 어허, 후회하지 마라. 딱 30초 준다. 30초 안에 안 먹지? 너 오늘 아침 없다. 30초 안에 안 드시면 없어요. 빨리 먹어. 마지막 30초다. 먹어. 아, 그리고 강아지들은 이렇게 밥 안 먹을 때 안 먹으면 그냥 바로 치워버립니다. 엄마들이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침에 막 반찬 투정하고 이러면 어렸을 때 밥 안 먹는다고 막 그러면 어머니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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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먹지 마 이렇게 하시지 않잖아요. 그쵸? 강력하게 해야 합니다. 그럼 먹어요. 아, 난 그렇게 자랐어. 그거 먹잖아. 안 먹으면 이따가 지만 고생이거든. 우리 오늘 일정이 많은데. 잘 먹었어. 독립 잘했어. 옳지 잘했어. 독립 잘했어. 아니야 오지마. 털털 안돼 오지마. 털쟁아 오지마. 저기 가있어. 자, 이동하자 이제 독립아. 갑시다. 자, 이번에는 저기 서석지, 선바위라는 데가 있어요. 원래 밥 먹고 갈라 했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비니까 거기 먼저 구경 갔다가 다시 와서 밥 먹을게요. 점심 먹으러 와야지. 아, 도착했습니다. 가자, 독립아. 다 왔다. 알았어, 옳지. 기다려. 자, 어디 보자. 현위치 여기니까. 자, 이렇게 관광지가 엄청 많은데 선바위부터 한번 가보자고. 공원 엄청 잘 돼 있네. 나 혼자 오기 아까운 동네다. 어우, 신났어 독립이. 천천히 가, 천천히. 야, 저기 폭포 멋있다. 와, 폭포 작살나네. 뭐야 이거, 여기 풍경. 야, 와, 저기서 냉수 마찰 한번 하고 싶다. 엄청 시원하겠는데? 여기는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그 남이 장군이 여기 역모자들을 처형한 그런 장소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 멀리 보이는 바위, 저기 촛대처럼 생겼는데 역모자들의 기운이 남아있는 저 바위를 단칼에 잘라냈다, 그런 전설이 있는 장소라고 하네요. 풍경이 진짜 엄청 멋있네.
동립아, 저기 좀 걸어볼래? 예, 이곳은 반변천이라고 하고 자연경관과 함께 여러 문인들을 탄생시킨, 예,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 이런 멋있는 장소에 살면 진짜 시적 그런 문화적인 게 떠오를 수밖에 없겠다. 영감이. 예, 영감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동네예요. 조선시대라고 상상해봐. 어? 이게 없고 여기 아마 다 풀숲에 뭐 이런 식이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앉아가지고 딱 저기 감상하면서 여기서 딱 이 구도로 시를 썼다고 생각해봐요. 나오지. 예, 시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아주 영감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독립이도 굉장히 좋아하는구만. 트레일 러닝 하고 싶다. 트레일 러닝. 근데 오늘은 러닝 복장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 동네가 원래 은하수 같은 것들이 되게 유명하대요. 그 천문대도 있고. 오늘 아까 아침에는 진짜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일기예보에 구름이 꽉 낀다 했거든요. 구름이 너무 많아. 아마 구름이 많아서 오늘은 별이 안 보일 거야. 아쉽네 그게. 꼭 내가 가는 날은 날씨가 안 좋다. 항상 그랬어. 형 친구가 말하길 항상 재앙을 끌고 다닌다고 했지. 그리고 이 동네가 진짜 고추로 유명한가 봐. 나는 청양고추만 알고 있었는데 영양도 고추가 되게 유명한 것 같습니다. 고추가 저기도 모양이 있네요. 새로운 걸 하나 또 배워가는구만. 여기 포토존이다. 포토존. 난 혼자 와서 포토를 못 찍는데? 찍어줄 사람이 없는데? 야, 우리 이거라도 하자. 독립아, 일로 와봐 잠깐. 기념사진 하나 남겨야지. 일로 와봐. 아야. 기념사진. 들어, 들어, 들어. 자, 가봅시다. 오! <laughs> 이거 트릭 박물관에 있는 그런 거 아닌가? 잘 그려놨네. 야, 여기서 또 가까이서 보니까 또 절벽이 엄청 멋있네. 또 이렇게 혼자 오니까 혼자 오는 맛이 있구만. 코기들 다 데려오고 싶었는데 딱 오늘은 독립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왠 줄 알아요? 왜냐면 도파민 독립이 뭔가 라임이잖아. 그래서 독립이를 데려왔습니다. 억진가? 야, 절벽 끝내준다. 진짜 멋있네. 이쪽도 이렇게 트레킹 코스가 있네. 아, 여기는 출입 금지네요. 낙석이 빈번하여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이라 출입 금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원래는 뚫려 있었나 봐요. 하지 말라는 건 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디 보자. 현위치 700m 남이장군 놀이터? 저기까지 한번 갔다 와볼까? 700m니까 금방 가지 않을까? 지금 몇 시야? 10시 49분. 이렇게 한번 가보자, 독립아. 700m면 뭐 대충 걸어서 왕복 한 15분이면 충분히 갔다 올 거리일 것 같긴 한데 1.4km니까 지금 10시 50분 정도 되니까 시간도 넉넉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풍경은 멋있네.
아, 절벽 멋있는데? 저거는 벌집인가? 양봉하시는 건가? 잘 모르겠네. 아주 오늘 힐링 지대로 하는구만. 길 너무 예쁘다. 야, 우리나라에 이런 길이 있어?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나저나 이 영양군에 있는 산 중에 어떤 산이었더라? 제가 공부를 진짜 짧은 시간에 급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명칭들을 까먹었는데, 이 영양군에 포도산이었나? 1월산이었나? 그 둘 중 산 하나가 이 저희 나라 명산으로 하나 뽑혀 있더라고요. 그만큼 산세가 이쁘고 코스도 좋고, 그래서 등산 겸 트레킹 코스로 진짜 많이 온답니다. 야, 700m인데 오르막 700m일 줄은 몰랐네. 우리 남이 장군님의 놀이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길 진짜 잘 돼있네. 그나마 다행인 게 트레일 러닝화 신고 와서 다행이다. 미끄러지진 않겠어. 코스가 굉장히 쉬워서 오시면 여기 한번 꼭 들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벌써 300m 나왔네. 장군 놀이터 0.4km. 그 장군님 놀이터의 기운을 받아가야지. 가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좀만 힘내. 아니, 이게 무한오르막이야. 천국의 계단이다. 천국의 계단. 가자. 쉬운 줄 알았는데 쉽긴 쉬워. 그러니까 등산로 치곤 쉬워. 짧고 근데 굵어. 무한경사네, 무한경사. 아, 힘들어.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 씨. 큰일 났네. 이럴 줄 알았으면 면티 안 입고 왔지. 지금 땀 엄청 나가지고 다 젖었어. 난 다키로 가도 코미디네. 아, 다 왔다. 고지다, 고지. 여기가 바로 남이 장군님 놀이터. 다 왔어, 다 왔어. 루시. 아, 루시가 아니지. 뭐야, 동료 이리 와. 아, 도착. 아, 좀만 쉬자. 아, 햄버거 딱 하나 사서 여기서 먹었어야 되는데. 고생했다, 동립아. 땀이 흐른다, 흘러 흘러. 아, 더워. 좀만 쉬다가 내려가자. 여기가 장군님 놀이터라는데, 예, 많이 뽀개졌어요. 비가 와서 데크가 썩었나봐. 부식될만 하지. 아, 더워. 와, 세수를 했네, 세수를 땀으로. 어? 아침에 먹은 토스트 칼로리를 다 태웠다, 이 정도면. 어떡하냐, 옷 다 젖었네. 좀 말렸다 가야겠다. 어차피 사람도 없으니까 약간 좀 자연의 느낌을 받아보자고. 아, 더워 죽겠다. 아, 응? 여기서 꼬맹이들이 비비탄 총 쐈나? 쓰레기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자고. 아, 구경 잘했다. 갑시다. 가자, 동네비. 너봐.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내려가는 게 더 빡세. 자, 이제 하산하고 밑에 내려가서 카페 가서 시원한 거 한 잔 마시자. 거기 이제 강아지가 마실 수 있는 음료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갔다가 밥 먹으러 갑시다. 어쨌든 장군님 놀이터에서 잘 쉬다 갑니다. 하산 완료. 야, 내려오는데 겁나 빨리 왔네. 아주 달려왔다 달려왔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으쌰. 우와, 무거워. 야, 너 왜 이렇게 무거워졌냐? 아휴. 가자. 자, 땀도 다 식었고 애견동반 카페 가서 시원한 거 한 잔만 마시고 갑시다. 출발. 자, 이런 카페입니다. 컨셉이 잡혀있는 카페인데 애견 동반이 가능하다네요. 오케이, 고! 그리고 이리 옳지. 야오. 야, 참 잘 돼 있다. 저희 주문하는 곳이 저게 아닌데 반려동물 동반 손님 우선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연당님 이쁘네. 동님 기다려.
네, 들어오셔도 돼요.
아, 들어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연단 라떼인데 네, 말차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는데 옆에 보시면 울타리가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말차 연단 라떼 한 잔이랑 사과 라떼 두 잔 준비해드릴게요. 19,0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참 잘 키웠다. 가자.
한 분이실까요?
네.
드시고 가세요? 야외에 계시겠어요?
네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그리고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거 있나요?
네. 퍼푸치노 있습니다.
네, 그거 하나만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퍼푸치노 하나 준비해드릴게요.
네.
8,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준비되면 진동벨로 알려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애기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독립이요. 독립.
이름 너무 좋다.
대한민국 독립.
네,
사형제라서.
아, 그래요?
네, <laughs> 사람매.
와, 이름 너무 좋네요. <laughs> 준비되면 진동벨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 여기서 좀만 쉬다가 이제 땀도 식히고 저기 밥 먹으러 갈게요. 그렇지. 기다려.
위험해, 위험해. 이제 커피가 나왔습니다. 이건 제 거, 이거는 이제 독립이가 먹을 거. 근데 독립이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잘 먹겠지? 기다려봐 독립아, 줄게. 옳지. 목마르지? 먹어보자. 독립이가 한번 먹어보자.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줄게, 줄게, 줄게. 기다려. 옳지. 먹어. 응? 잘 먹어. 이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행히 아주 잘 먹습니다. 아주 원샷을 때려버리네. 그럼 저도 이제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야, 이 남자는 빨대 없이 먹어야지. 이게 상남자지. 야, 시원하다. 와, 등산하고 먹는 이 커피 죽이네. 사실 어제 밤새 달리면서 와서 새벽에 오니까 너무 졸릴 것 같아서 커피를 먹고 아침 시작하면서 커피를 한 잔 또 먹고 지금 또 먹는 거니까 지금 12시간 안에 커피를 3잔째 먹고 있습니다. 미쳤어. 아, 날씨 죽인다. 근데 구름만 조금만 없었으면 진짜 예뻤겠다. 엥? 독립이 다 먹었어? 빠르네. 잘했어. 잘했어. 가자 독립이. 아니, 너 거 아니야. 다 먹었어. 또 줘? 없어 이제. 가자. 들어가. 들어가. 독립이 들어가 빨리. 들어가.
몇 살이에요?
2살 됐어요.
2살인데 이렇게 크구나. <laughs> 중형견은 역시 다르네.
잘 먹어서. 인사드려.
안녕. 독립아, 아우, 너 눈 너무 예쁘다.
<laughs>
나 코기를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네, 다.
다음번에 얘 형제들도 또 데리고 올게요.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가자. 한 번 더 와야겠구만 여기. 가자. 건너. 옳지. 오, 가벼워 가벼워. 저희 집 코기들은 다 아빠 닮아서 운동신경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더 강해져야 되는 이유기도 하지. 어쨌든 이제 밥집으로 이동해서 밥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배고파. 이제 밥 먹어야 돼. 아침부터 힘을 엄청 많이 썼다. 가자 독립아, 들어와. 오케이, 도착. 일단은 독립이는 잠깐 차에 있으니까 에어컨은 켜놓고 금방 갔다 올게요. 독립아 좀만 기다려잉. 밥 먹고 올게. 일단은 아까 전에 사장님이 말씀 주신 대로 햄버거가 품절이 막 될 수 있으니까 햄버거를 일단 먼저 사자. 햄버거 먼저 사서 포장하고 그 다음 밥을 먹자고. 어제도 부산 분들 오셔가지고 못 드셨다 하더라고요. 정겨워 정겨워. 우리 친척집 생각나.
사장님, 예, 또 왔습니다. 봐봐. 예, 결제 한번 네.
4,000원이요. 구경 다 했어요?
예, 아, 재밌는 거 많은데요? 등산도 갔다 왔어요, 저. 많은 걸 했어요, 지금. <laughs> 선바위? 네, 거기도 갔다 오고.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고생하세요. 가자. 맛있게 먹을게요. 일단 차에다 넣어놓고 밥집 가서 밥 먹고 가야지. 오늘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서 해장해야 돼, 커피 해장. 안녕하세요. 이모님 안 계신가? 식사 가능하죠, 지금? 지금 안 된다고? 어? 12시 반쯤에 오라고 하셨는데.
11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1시만 끝나요.
어머나. 아, 어쩔 수 없구나. 그럼 다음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배고파. 양평해장국 있다. 아, 해장국은 선 넘는데? 동태찌개가 먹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다이어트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덜 기름진 걸 먹으려 했거든요. 아, 동태찌개. 제가 아까 전에 어머님이 시간 알려주신 거를 잘못 들었나 봐요. 12시 반 이후라고 들어가지고 잘못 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산 탔더니 에너지가 부족하다. 독립아, 진짜 금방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오자. 배고파 죽겠다. 순두부찌개 먹어야지. 배고파. 감자탕? 감자탕은 선 넘겠지? 저건 밥을 말아야 되잖아. 그치? 참자. 안녕하세요. 뼈해장국 하나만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계산 한번 부탁드려요. 저 깨를 가르신 거죠, 완전히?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저 깨가 한수인데? 가게 이름 한자를 제가 못 읽어서 간에 감자탕 해장국 아들장 나무목 한자를 제가 네이버에 찾아서 같이 적어드릴게요. 진짜 맛있네. 와, 저 깨가 한수, 저 깨가 한수인데? 깨가루가? 직접 키워서 털은 그 깨 같아 완전. 그리고 그 깨 자체가 완전 잘게 갈려 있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 인절미가루 마냥. 진짜 맛있게 먹었네 오랜만에.
독립아, 삼촌 왔다. 야, 그래도 진짜 빨리 먹었네. 속 아파. 너무 빨리 먹었어. 너무 맛있는데 그 와중에 뜨거운데 독립이 빨리 데리러 와야 되니까 그냥 거의 마셨습니다. 야, 오늘 1kg 쪄가겠다 이러면서. 자, 이제 영양군에서 운영하는 애견운동장, 예, 거기를 들렸다가 이제 자연휴양림 거기를 들렸다가 제가 어제 오다가 봤던 풍력발전 그 능선, 네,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근데 애견운동장하고 자연휴양림은 집에 가는 길인데 풍력발전소는 밑으로 다시 내려와야 돼요. 1시간이나. 근데 거기서 노을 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애견운동장 찍고 자연휴양림 갔다가 내려오면 딱 이제 해 떨어질 때쯤 되니까 빠릇빠릇하게 움직이면 이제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애견운동장부터 먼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영양읍 달구터길 85, 예, 여기로 가보시면 됩니다. 가자! <clears throat> 한번 갑시다잉. 슈, 뛰어. 동립이! 알지. 와, 바람 미쳤다. 동립아, 뛰어. 우후. 이거 내 윈도우 바탕화면 해놔야겠는데?